질문과 답으로 알아가는 재림교회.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같이 한번 깊이 살펴볼 자료는요. 오영관 목사님의 글입니다. 제목이 사람이 행복하게 살려면 왜 율법을 지켜야 하나요? 이거든요.
네.
질문과 답으로 알아가는 재림교회라는 책에 실린 글인데 행복이랑 율법, 이게 어떻게 연결될까 좀 궁금해지는 제목이죠?
네, 그렇죠. 사실 율법하면 좀 딱딱하거나 지켜야 할 규칙, 뭐 이런 생각 먼저 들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 글은 바로 그 율법하고 우리가 원하는 행복 사이에 아주 깊은 관계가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연결고리를 한번 찾아보는 거죠.
좋습니다. 이 글이 시편 말씀으로 시작하는데요. 이게 글 전체를 딱 요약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먼저 한번 들어볼까요? 시편 119편 1절 2절입니다.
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복이 있다. 이게 뭐 결국 행복하다는 뜻으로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글에서는 그렇게 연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글이 말하는 율법을 통한 행복, 그 비밀 속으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
좋습니다. 이 글에서 첫 번째로 강조하는 건요. 진짜 행복하려면 먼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네, 그냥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 또 약속 안에 있는 그런 존재가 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아, 뭔가 특별한 소속감이 필요한 거군요.
그럼 어떻게 하면 그 백성이 될 수 있다고 하나요?
그 답을 출애굽기 19장 5절 6절에서 찾고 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한테 하신 약속인데 한번 들어보세요.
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 여기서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이 조건이 있네요. 그럼 이 언약이 혹시 율법을 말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 글은 바로 그 점을 짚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분과의 약속, 즉 율법을 지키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소유, 그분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길이라는 거죠.
음,
그리고 그게 바로 흔들리지 않는 행복의 시작점, 기초가 된다는 설명입니다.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 있는 그 관계 자체가 행복의 출발점이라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그리고 그 방법이 율법을 지키는 거라는 점.
그럼 이제 그 율법의 핵심 내용이 뭔지 궁금해지는데요. 율법하면 뭐 십계명도 있고 조항들이 꽤 많잖아요.
그렇죠.
이 글은 그 많은 율법의 핵심을 뭐라고 딱 요약하나요?
아, 좋은 질문이에요. 그래서도 그 부분을 다루는데 율법 조항이 아무리 많아 보여도 예수님께서 그 모든 율법의 근본 정신을 딱 두 가지로 아주 명확하게 요약해 주셨다고 설명해요.
아, 두 가지요?
네. 마태복음 22장 37절부터 40절 말씀에 그게 나오거든요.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한번 들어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 이거군요. 그럼 뭐 복잡한 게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 사랑 그리고 이웃 사랑 이 두 가지가 전부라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래서는 바로 이 점을 엄청 강조해요. 율법을 지킨다는 게 그냥 뭐 규칙 목록 따라서 하는 행동이 아니라 마음과 뜻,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는 것.
네.
그리고 동시에 내 옆에 있는 사람들, 이웃을 내 몸처럼 아끼고 사랑하는 것. 그런 관계 맺음이라는 거죠.
관계 맺음.
네. 그리고 그런 사랑의 관계 속에서 진짜 기쁨, 진짜 행복을 경험할 수 있다고 이 글은 주장하는 겁니다. 행복이 그냥 규칙 지키는 데서 오는 게 아니라 사랑의 관계에서 온다고 보는 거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이게 율법의 본질이고 행복으로 가는 길이다. 이런 설명이군요. 자, 그럼 이 핵심 원칙을 가지고 그래서는 좀 더 구체적인 우리 삶의 영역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결혼, 또 음식, 그리고 성소라고 해서 하나님 만나는 장소. 이런 것들에 대한 법이 또 어떻게 행복이랑 연결되는지 설명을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죠.
먼저 결혼에 대한 법부터 볼까요? 창세기 2장 24절을 인용하던데요.
네. 결혼 제도는 하나님이 사람을 위해서 처음 만드신 아주 중요한 제도라고 그래서는 설명해요. 창세기 2장 24절 말씀은 이렇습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한 남자랑 한 여자가 만나서 가정을 이루는 것. 이게 행복이랑 어떻게 연결이 되는 거죠?
이 글의 관점에서 보면요. 하나님이 설계하신 이 결혼 제도로 세워진 가정 있잖아요. 이건 그냥 같이 사는 게 아니라 사랑, 신뢰, 행복 이런 것들이 막 샘솟는 공동체의 기본 단위라는 거예요.
아, 기본 단위.
네. 하나님은 이렇게 건강하고 사랑이 넘치는 가정을 통해서 당신의 백성이 더 많아지고 또 그 안에서 계속 행복을 누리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에 따른 안정된 가정이 행복의 아주 중요한 기반이 된다. 뭐 이런 시각입니다.
그렇군요. 가정이란 울타리가 행복을 지키는 중요한 역할인 거네요.
다음은 음식에 대한 법인데요. 창세기 1장 29절. 먹는 문제까지 법으로 다루는 이유가 있을까요? 이게 행복이랑 관련 있다는 게 좀 의외인데요?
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이 글은 음식 문제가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그 건강이 또 행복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되게 중요하게 봐요. 창세기 1장 29절을 보면 하나님이 처음 사람에게 주신 음식이 뭔지 나오거든요.
아, 네, 뭐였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아, 채소랑 과일. 이게 어떻게 행복이랑 연결되나요?
이 글의 설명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뭘 먹어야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지 처음부터 알려주셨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하나님이 권장하시는 건강한 음식을 먹는 것이 단순히 배 채우는 걸 넘어서 우리 몸 건강을 지키고 결과적으로 더 활력 있고 행복한 삶을 사는데 꼭 필요한 요소가 된다는 관점이죠. 뭐랄까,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 이런 말처럼요.
아.
몸의 건강이 행복의 중요한 바탕이 된다, 이런 생각하고 연결되는 거죠.
아, 먹는 게 건강으로, 그 건강이 행복의 바탕으로. 아, 이제 이해가 좀 되네요. 자, 마지막 예시로 성소에 대한 법이 나와요. 출애굽기 25장 8절 9절인데요. 성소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곳인데 이게 행복과 어떻게 연결될까요? 좀 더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성소는 이 글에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깨졌던 관계를 다시 회복하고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일종의 시스템으로 설명돼요. 출애굽기 25장 8절과 9절 말씀입니다.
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하나님께서 사람들 가운데 계시려고 특별한 방법으로 성소를 지으라고 하셨군요.
그렇습니다. 이 글은 성소 제도, 그리고 그 안에서 행해지는 여러 의식들 있잖아요. 그걸 통해서 사람들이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하나님과 다시 연결될 수 있는지를 배울 수 있다고 말해요.
아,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 땅의 성소는 사실 하늘에 있는 진짜 성소의 모형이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성소에 계신 하나님과 끊임없이 교제하고 동행하는 삶, 즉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자체가 진짜 행복의 근원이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죠.
관계 회복, 그리고 그 관계를 계속 유지하는 거, 그게 핵심이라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관계의 회복과 유지가 행복의 핵심이라는 관점이죠.
결혼, 음식, 성소. 이 세 가지 예를 통해서 율법의 구체적인 내용들이 실제 우리 삶에 행복하고 어떻게 연결되는지 보여지는군요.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나와요.
네, 어떤 거죠?
지금까지는 율법이 행복으로 가는 길이고 지켜야 할 긍정적인 걸로 설명됐잖아요. 근데 갑자기 율법이 죄를 깨닫게 하는 역할도 한다고 말해요. 로마서 3장 20절을 인용하면서요.
아, 네, 맞아요. 그 부분.
아니, 행복을 위한 법이 왜 죄를 드러내는 걸까요? 이거 약간 모순처럼 들리기도 하는데요.
네, 그 부분이 이 글의 논리에서 아주 중요하고 어쩌면 좀 역설적으로 들릴 수 있는 부분이죠. 율법의 또 다른 핵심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3장 20절 말씀을 보면 그 의미가 좀 더 분명해져요.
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율법이 죄를 알게 해준다.
맞습니다. 이 글은 율법을 거울에 비유해요. 우리가 율법이라는 거울 앞에 서면 내 모습이 하나님의 기준에 얼마나 못 미치는지, 뭐가 잘못됐는지, 즉 뭐가 죄인지를 비로소 선명하게 보게 된다는 거죠.
거울이요?
네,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글의 설명에 따르면 이 죄를 깨닫는 건 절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변화하고 회복하는 시작점이 된다는 겁니다.
죄를 깨닫는 게 어떻게 회복의 시작이 되죠? 좀 이상한데요?
사람은 율법을 통해 자기 죄를 알게 되면 그걸 숨기지 않고 하나님께 솔직하게 고백하고 용서를 구해야 한다고 글은 말해요.
네.
그리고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한 다음에는 다시 넘어져서 죄 가운데 그냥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율법, 즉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하게 된다는 거죠.
아,
이 글은 바로 이 과정, 죄를 깨닫고 용서받고 다시 순종하며 살아가는 이 순환, 이 전체가 진짜 행복하고 깊이 연결되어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알게 하는 게 목적이 아니네요.
그렇죠. 율법이 죄를 드러내는 건 우리를 막 혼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용서받고 변화돼서 행복한 삶을 살도록 이끌기 위한 꼭 필요한 과정이라는 시각입니다.
알려주는 기능도 있지만 그 깨달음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게 되고 용서와 변화를 통해 결국엔 행복에 이르게 돕는다. 뭐 이런 거네요. 그냥 규칙 목록이 아니라 관계 회복을 위한 도구 같은 느낌이네요.
정확히 그런 관점입니다. 죄를 깨닫는 단계가 끝이 아니라 용서와 회복, 그리고 새로운 순종을 통해서 더욱 깊은 행복으로 나아가는 과정의 출발점으로 보는 것이죠.
자, 이렇게 율법의 여러 측면을 살펴봤는데요. 결국 글의 마무리는 다시 처음 시작했던 시편 말씀으로 돌아가더라고요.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사람에게 복, 즉 행복이 있다는 약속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글의 결론은 아주 명료해요. 처음에 읽었던 시편 119편 1절과 2절의 약속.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음이요. 이 말씀으로 딱 돌아가는 거죠.
네.
이 글은 우리가 사는 세상이 뭐 재난, 질병, 전쟁, 어려운 일들이 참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런 현실 속에서도 사람이 변함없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바탕을 둔 그분의 율법을 마음에 새기고 삶으로 실천하는 것이다. 이렇게 아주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율법 지키는 게 그냥 의무나 부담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보호와 복을 누리고 진짜 행복을 얻는 적극적인 방법이다. 이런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것이 이 글이 전하려고 하는 핵심 메시지예요. 율법은 우리를 묶는 게 아니라 오히려 참된 자유와 행복으로 이끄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다. 뭐 이런 관점이죠.
율법 사이에 있는 그 깊은 연결고리에 대한 하나의 설득력 있는 관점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핵심을 좀 요약해 보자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요약되는 그분의 법을 따르는 삶, 그 속에 진짜 행복이 있다 이런 주장이었죠.
네.
결혼, 음식, 또 하나님과의 관계 같은 구체적인 영역에서의 순종, 그리고 좀 역설적이지만 율법을 통해 죄를 깨닫고 용서받아 다시 순종하는 그 과정까지 이 모든 게 행복을 이루는 요소들이라고 설명했고요.
네. 이 글은 율법이라는 어떻게 보면 좀 종교적인 개념을 행복이라는 누구나 원하는 보편적인 가치와 연결시키려고 시도한 글이었어요. 이 글의 설명을 쭉 들으시면서 당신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흥미로운 자료로 당신을 찾아뵙겠습니다.